필수 다의어 두 번째 시간입니다. Appreciate부터 하겠습니다. Appreciate는 어떤 단어로 알고 있습니까?
감사하다.
감사하다. 뒤에 예술작품 같은 단어가 나오면 인정하다, 감상하다가 되고 뒤에 어떤 고마운 일을 하는 일이 나오면 그때는 감상, 아니 감사하다가 되겠죠. 인정하는 것이 바로 감사하는 것이기 때문에 1번하고 2번 뜻은 거의 비슷한 뜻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타동사입니다. 뒤에 목적어가 나와야 돼요. 3번은 잘 안 나오니까 일부러 괄호를 치겠습니다. 뒤에 목적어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때는 값이 오르다 내리다의 오르다의 뜻입니다. 제가 이 단어는 EBS에서 한 번도 본 적은 없고요. 대신에 이걸 봤어요. Depreciate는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럼 depreciate는 뜻이 뭐가 될 것 같아요? 가치가 하락하다의 뜻이 되겠죠. 3번 뜻일 때는 명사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자동사일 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appreciate Van Gogh's art. 아무도 반고의 예술 작품을 뭐하지 않았다?
감사.
도와주셔서 우리 집은 값이 50%나 오르다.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목적어 없죠. 목적어 없을 때라고 생각하시면 틀림없겠습니다. 2번 arrange란 단어는 첫 번째 뜻이 배열하다, 정돈하다이고 두 번째 뜻이 준비하다, 계획하다인데 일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잘 배열하고 정돈하는 것이 똑같은 뜻이 아니겠죠? 아니겠어, 그죠? 그래서 1번하고 2번이 같은 뜻입니다. 똑같아. 특히 2번 뜻으로 많이 보죠. 해봅시다. 책을 뭐하다? 배열 정돈. 세미나를 뭐하다? 정돈 또는 준비. 2번 뜻으로 훨씬 많이 보죠. Article로 바로 움직이겠습니다. Article은 개별적 요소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아이템이라고 해석하시면 제일 좋고 여러분 입장에서. 두 번째는 신문기사나 신문의 글이라는 뜻입니다. 첫 번째, 이렇게 그냥 써도 되겠죠. 카탈로그에서 좋은 아이템을 몇 개 보았다이고 옆에는 신문이라는 단어에 그대로 밑줄을 치면 신문이니까 기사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Watch out은 재미로 보는 것이라고 했죠. 글보다는 말로 많이 쓰는 영어 표현입니다. Back이란 단어가 뒤란 뜻이니까 뒤에서 든든하게 지원해 주는 것을 back 또는 지원하다라고 하고 back up이라고도 많이 쓰이죠. 그 다음 볼이란 단어가 괄호에 설명이 되게 잘 돼 있는데 볼이란 단어는 공이란 단어하고 어원이 완전히 다르고 발레라는 단어에서 온 단어이기 때문에 완전히 이것은 뜻이 달라지죠. 그래서 이런 거는 따로 실은 외워야 합니다. 넘어갈게요. 드디어 별표가 나왔습니다. Assume은 무슨 뜻을 알고 있습니까?
가져가.
가정하다죠? 몇 번 뜻이죠? 잘 봐야 돼. 가정하다 할 때는 반드시 뒤에 that이 나와. 이 모양 그대로 해야 돼요. 이 모양 그대로. Assume 다음에 that이 나오고 주어 동사가 나오면 뒤에 있는 that 주어 동사를 생각하다, 가정하다, 추측하다의 뜻입니다. 여러분들은 that 이하를 해석 잘하라고 했으니까 여전히 비슷하죠? Assume이란 단어가 취하다라는 뜻임을 조금 바꿔서 다시 자리를 떠맡다, 책임을 지다. 목적어가 바뀌면 뜻이 바뀝니다. 그 다음 어떠한 모양을 띠다, 뭐뭐인 척하다입니다. 뒤에 어떤 동작이 나오거나 표정이 나오면, 특히 동작도 많이 나오는데요. 그러면 뭐뭐인 것 같다, 뭐뭐인 척하다, 그 동작을 취하다 등등의 뜻입니다. 첫 번째, 마크는 그룹에서 책임있는 자리를 떠맡는 것을 거부했다. Assume responsibility라고 통째로 외우시면 좋겠고 뒤에 that이 나오면 가정하다가 되겠죠. 자, 한 번만 더 합시다. That을 생략할 수도 있죠? 당연합니다. 그 다음에 옆에 있는 표정이라는 단어에 표정을 취하다니까 표정을 띠다, 표정을 지었다 등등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넘어갈게요. 예, 별표 있는 단어는 무조건 외워야 돼요. 무조건 진짜 잘 나옵니다. 그 다음 bargain이라는 단어를 알고 있죠? Bargain sale. 그죠? 1번, 2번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죠? 1번 그 차는 그 가격이면 되게 싸게 산 것이다. Bargain. 2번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거래하다.
Bear 별표. Bear는 뭔 말이야? 곰! 곰이란 단어일 때는 당연히 동사 자리가 아니겠죠. 동사 자리이거나 뒤에 ed가 붙었거나 ing가 붙으면 무조건 동사 뜻이니까 곰이 아닐 거라고. 알겠어? Bear의 기본적인 뜻이 뭐라고 돼 있어요?
지고 나르다.
지고 나르다. 1번 지고 나르다, 지니다, 간직하다 하지 마시고 이렇게 적어. Bear in mind. Keep in mind라고 적고 뒤에 that이 나와서 명심하다의 뜻입니다. 저 모양 그대로 해야 돼. 2번의 뜻이 뭐예요?
왠지.
견디다 라는 뜻인데 이것도 이대로 그대로 씁니다. 앞에 부정어가 잘 나옵니다. 견딜 수 없다, 참을 수 없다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앞에 부정어랑 잘 어울리니까 부정어랑 같이 외우시고, 긍정적인 표현은 endure가 있죠. 인내하다라는 뜻은 부정의 의미가 아니기 때문에 긍정의 뜻으로 나오니까 말 그대로 긍정문에서 많이 쓰이지만 stand나 bear나 put up with는 대부분 부정어랑 많이 쓰입니다. 그 다음에 알고 계시겠지만 I was born in 광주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그때 원래 형태가 bear입니다. 됐어요? 자, 1번 할게. 그대로죠? 명심하십시오. 자, 두 번째 그대로야, 그지? 똑같이 해야 돼. Bear 다음에 ing 형태도 보이죠? 참을 수 없다. 1번이 지니다, 간직하다의 뜻의 확장 형태가 bearer입니다. 저는 이 단어를 가장 많이 들은 게 반지의 제왕인데, 반지의 제왕에 조그만 애들 있잖아요. 호빗 중에 프로도라는 조그만 애가 반지를 가지고 다닙니다. 절대 반지를. 그래서 반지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영어로 계속해서 ring bearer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ring bearer란 말이 반지를 갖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bear란 말이 소지하고 있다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겠고, 이거 되게 잘 나옵니다. 많이 봤어요.
Bear라는 단어를 공부했습니다. 밑으로 가셔서 watch out을 보겠습니다. 이런 단어는 처음 본 사람도 있겠지만 barely는 많이 봤을 거예요. 겨우 뭐뭐 하다를 영어로 bare라고 하죠. 그 다음에 book이란 단어가 예약하다의 뜻으로 굉장히 실은 많이 쓰이는데 특히 듣기에서 그렇죠. 책에 사람의 이름을 적어서 예약을 하고 예약한 사람이 오면은 그 책에 있는 사람의 이름에 대조를 해가지고 밑줄을 그어가면서 예약을 확인하기 때문에 지금도 book이라는 단어를 예약하다라고 쓰고 지금도 미국에서는 책을 보고 사람의 이름을 대조해가지고 예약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Book이라는 단어가 그래서 예약하다입니다. 넘겨서 바로미터라고 있는 이 단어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부분 바로미터라고 읽으면서 두 번째 뜻으로 굉장히 많이 쓰고 있죠. 네, 뉴스에서 되게 잘 나옵니다. 어쨌거나 바로미터라는 단어는 기압계라는 뜻이고 두 번째로는 지표나 기준이라는 뜻입니다. 기준은 어떤 단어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제가 쓰고 싶은 단어는 이겁니다. 혹시 저번 시간에 measure란 단어가 조치나 대책이라고 적혀 있었던 거 기억납니까? 네, measure는 언제 다시 하겠지만 뜻이 되게 많은 단어 중에 하나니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공기 압력을 재는 것 기압계. 두 번째, 선거 결과는 정부의 인기의 척도입니다. 기준입니다. 그 다음 비트라는 단어죠. 비트는 무슨 뜻으로? 이렇게 때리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뭐 심장 고동하면은 heartbeat, heartbeat에서 아니 노래도 있곤 했습니다. 네. <laughs> 이런 거 하면 안 됩니까? <laughs> 첫 번째. 치다 때리다라는 뜻이 있는데 치다 때리다라는 뜻을 조금 발전해서 남을 쳐서 깨부수는 것이니까 이기다라는 뜻입니다. 됐어요? 자, 다시 이렇게 적어볼게. 그러면 남에 의해서 자기가 깨 부서졌습니다. 진 거야, 이긴 거야? 남이 자기를 깨 부셔서 자기는 깨 부셔졌어요. 그럼 진 거야, 이긴 거야?
진 것 같아.
수동태로 쓸 때 완전히 반대입니다. 수동태로 쓸 때 완전히 반대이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했었던 심장이 뛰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씩 해볼게요. Brad always beat me. Beat me 하면은 앞에 있는 사람이 뒤에 있는 사람을 beat, 때려서 깨 부수는 것이니까 브래드가 이긴 것이죠.
한국말을
그 다음에 heartbeat 나왔죠. 심장이 빨리 뛰다 입니다. 별표합니다.
하면서
Bill.
이 책의 특징은 뜻을 여러 가지를 외우게 시키는 게 아니고 뭐? 기본 개념으로 간다는 얘기야.
종이?
네, bill 1번 뜻은 뭐야? 종이로 만든 지폐죠.
지폐.
2번 종이로 만든 뭐라고?
청구서.
청구서. 3번 종이로 만든 뭐라고? 법안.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지폐는 당연히 이렇게도 쓰죠. 그 다음에 bill이란 단어가 새의 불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때는 종이하고 상관이 있어 없어?
없어요.
네, 이건 어원이 다르기 때문에 완전히 다른 단어니까 외워야 돼요. 이건 기본 개념으로 확정할 수가 있는 게 아닙니다. 비커에 beak도 있죠. 첫 번째, $10 bill 뭐예요? 지폐. 그들이 한 작업에 대해서 걔네들이 뭘 보내왔다? 청구서. 대다수에서 승인된 것은 바로 네, 저번에 배웠던 approve란 단어도 등장하네요. Bitter는 bite 물다에서 온 단어로 맛이 쓰다 또는 감정이 쓰라리다 라고 해서 1번하고 2번은 다른 뜻이라고 볼 수는 없겠죠. 해봅시다. 첫 번째, 이 약은 무슨 맛이 난다? 쓴맛. 케이트는 결혼이 깨진 것에 대해서 아주 비통해 했습니다. 쓰라려 했습니다. 슬퍼했습니다. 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참고로 보니까 bit에다가 ly가 붙으면 무슨 뜻으로 바뀐다고 돼 있죠? 이런 단어를 외울 필요가 없는 이유를 말해 줄 텐데 봐봐. fair에다가 ly가 붙으면, bit에다가 ly가 붙으면 전부 다 형용사 앞에서는 형용사를 수식하는 말이기 때문에 형용사의 강도를 높여주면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어떻게 해석하면 돼? Very라고 해석하면 다 맞습니다. 다시 ly로 끝나고 형용사가 있으면 앞에 있는 ly는 전부 다 매우라고 해석하면 거의 다 맞습니다. 거의 다. 이게 정말로 맞는지 제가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중학생들은 지금 열심히 영작 특강을 하고 있는데 그럼 제가 별로 쓸 말이 없으니까 막 이런 말을 돌렸습니다. 잘 썼어, good. Excellent 또 뛰어나. 막 이런 말 쓰다가 이제 그 말이 떨어지면 저런 말 씁니다. 아주 아름답게 썼습니다. 이런 말을 쓸 텐데 아름답게 썼다 해도 되고 잘 썼다 해도 됩니까? 똑같잖아. 그죠? 그래서 ly로 끝나는 말이 나오고 뒤에 뭐가 나오면 형용사가 나오면 매우 뭐뭐했다라고 해석하면 크게 문제가 없기 때문에 저런 단어는 실은 외울 필요가 전혀 없다는 얘기죠. 글을 쓸 때가 아니라면. 밑에 watch out 보겠습니다. Brain 해석할 필요가 없죠. 우리나라 말도 brain을 사람한테 쓰기 때문에 인재란 말로 쓰는 것은 문제가 없겠고 buy라는 단어는 되게 재밌는데 미국은 상인들이 만든 나라예요. 장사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가서 장사하려고 미국으로 넘어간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대부분의 은유적인 표현이 돈에 관계된 것이나 장사에 관련된 표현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믿다라는 표현은 결국 무슨 말이야? 내가 네 물건을 돈 주고 사겠다라는 말하고 똑같습니다. 내가 네 이야기를 돈을 지불할 용의가 있다라는 말이 바로 결국에 은유적으로 믿다라는 표현입니다. 알겠죠? 네, 여전히 숙제로 하겠습니다. 숙제 옆에 풀어봐. 나중에 집에서. 끝.